유준아, 너 민이랑 이혼한다는 게 정말이니? 아, 엄마, 그럴 생각이야. 그래, 얘 잘 생각했다. 그게 정답이지. 민이 걔는 우리 집안 며느리로 영 안 어울렸잖니. 3년이나 지났는데 애 하나도 못 낳고. 그런 애물단지는 필요도 없지. 그래, 잘 생각했어, 아들. 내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참, 엄마가 차만 상대 알아왔거든. 다음에 오면 소개해줄게. 혜린 씨라고 엄마가 다니는 취미교실 선생님 손녀야. 지금 딱 20살이래. 그렇게 어리면 애도 분명 금방 생길 거야. 집에 내려가긴 힘들어. 어머, 왜? 그야 지금 회사도 다니고 있고 이혼한다고 해서 회사 휴일이 바뀌는 것도 아니잖아. 아, 그렇지. 그래, 엄마가 착각했다. 너무 앞서 나갔나 봐. 그럼 연말 연초쯤에 이리 내려오는 거니? 그럼 그때 맞선 준비 해둘게. 됐어. 어머, 왜? 30대 이혼남을 20살한테 소개해주는 게 말이 돼? 상대한테 실례잖아. 그런 건 신경 안 쓰는 애니까 괜찮아. 됐다니까. 에이, 그런 말 말고 그냥 가볍게 한번 만나봐. 집에 언제 내려갈지 모르니까 엄마 멋대로 약속 잡고 그러지 마. 알았어, 아들. 그럼 날 정해지면 엄마한테 알려줘. 아들, 슬슬 집에 내려올 날짜 좀 엄마한테 알려줘. 왜? 엄마가 맞선 준비를 해놔야지. 맞선? 아, 왜 전에 얘기했잖아. 취미교실 선생님 손녀 혜린 씨. 멋대로 약속 잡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도 상대 부모님한테 얘기했더니 반응 완전 좋던데? 본인은 그럴 마음도 없는데 무슨 소용이야. 그런 말 말고 이런 건 말이야. 얘기가 잘 흘러갈 때 얼른 진행해야 탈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엄마뿐이야. 나한테는 민폐야. 아들도 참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얘 20살이야, 20살. 그쪽에서 이혼했어도 괜찮다고 그랬다니까. 분명 내 아들이라서 믿고 허락한 걸 거야. 뭐 상대방한테 말 못할 사정 있는 거 아니야? 얘 그런 말 하면 못 써. 곧 네 아내 될 사람이랑 장인 장모님한테. 맞선도 안 봤는데 비약 좀 하지 마. 그 정도로 엄마도 그쪽도 의욕이 넘친다는 소리지. 어쨌든 맞선 얘기 꺼내면 집에 안 내려갈 줄 알아. 예, 유준아, 네가 그러면 엄마가 뭐가 돼? 그럼 야근해야 되니까 연락 그만해. 유준아, 그럼 우리가 알아서 날짜 잡는다. 나중에 연락할 테니까 그날에 꼭 와야 된다.
아들, 지금 기차 탔니? 전에 얘기했듯이 오늘이 맞선 날이잖니. 우리 아들 오랜만에 보는 것도 좋고 이제 곧 손주 안을 날이 머지않았으니 엄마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뭐? 나 안 갈 건데? 어? 맞선 얘기가 나올 동안에는 안 간다고 했잖아. 유준아, 잠깐만. 지금 네 맞선 때문에 엄청 비싼 고급 한정식집 예약해뒀단 말이야. 그리고 상대방한테도 실례잖니. 유준이 네 고집으로 맞선을 파토내면 어떡해. 내 고집이 아니라 엄마 고집이겠지. 내 고집? 내가 맞선 생각 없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엄마 혼자서 얘기를 진행시켰잖아. 맞선 생각 없다는 게 고집이란 거야. 그럼 처음부터 나한테 거부권은 없다는 소리야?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뜻은 아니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 일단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어. 아들, 엄마가 이렇게 부탁할게. 늦어도 괜찮으니까 오기만 해. 어? 엄마 체면 세워준다고 생각하고. 아, 이렇게 황소고집이라 어쩔 수가 없네. 그럼 와준다는 소리지? 엄마, 나 맞선 못 봐. 숨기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갈까봐 그냥 말할게. 어? 뭔데? 나 민이랑 재결합했어. 재결합이라고? 대체 무슨 말이야? 민이랑은 이혼했잖아. 근데 웬 재결합이야? 이게 말이 되니? 이상할 게 뭐 있어. 서로 충분히 얘기 나누고 결정한 일이야. 예, 유진아, 너 대체 무슨 생각이니? 섣불리 결정하지 마. 지금 당장 이혼해. 혜린 씨가 훨씬 젊고 좋잖니. 20살 아가씨인데. 나이는 상관없어. 아내로 맡고 싶은지 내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그래도 애도 못 낳는 여자는 안 돼. 민이 임신했어. 뭐? 정말로? 민이가 정말로 임신했니? 응, 진짜 임신했어. 어머나, 그러면 뭐하러 이혼을 했어? 계속 같이 살아도 될걸. 민이가 임신할 수 있었던 건 극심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가능했던 거야. 스트레스? 3년이나 애가 안 생기길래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서 둘이 산부인과에서 불임 검사를 했는데 우리 둘 다 큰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거든. 남은 이유는 민이가 받은 스트레스뿐이었던 거지. 무슨 스트레스? 민이가 심한 스트레스 받을 일이라도 있었니? 엄마는 아예 자각이 없구나. 내가 왜? 민이의 스트레스는 다 엄마 때문이라고. 뭐? 내가? 대체 왜? 뒤늦게 민이가 나한테 털어놨어. 엄마가 시집살이 시켰다며? 어머, 아들, 그런 적 없어. 첫 결혼 때도 그랬잖아. 그때 이혼하겠다 난리가 났을 때 엄마는 반성도 안 했지? 그래, 뭐 그때 엄마가 좀 심했던 건 인정해. 같이 살아서 그런지 서로 싫은 점이 자꾸 눈에 걸려서 그랬어. 그런데 민이한테 그런 짓은 안 했어. 민이랑 같이 살지도 않았잖아. 아니, 방법만 바뀐 것뿐이지 시집살이란 건 변함없어.
엄마는 모른다니까. 내가 미니한테 대체 뭘 했다는 거야? 메시지랑 전화로 괴롭혔지. 미니한테 매일같이 전화해서 임신 강요하고, 전화 안 받으면 메시지로 또 임신 강요하고, 그것도 무시하면 굳이 2시간이나 기차 타고 와서 미니를 거실에 앉혀놓고 임신 강요에 설교까지 했잖아. 결국 전화나 메시지를 받아줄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또다시 임신 강요가 반복된 거지. 이게 무슨 메비우스의 띠야? 게다가 생리는 했는지 매달 물어보고, 관계를 했던 날도 빠짐없이 보고하라고 하고, 대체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엄마가 손주 좀 보고 싶어서 그랬지. 너희도 아이 가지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나도 힘을 보탠 것뿐이지. 엄마, 그게 스트레스의 원인이야. 아이가 안 생겨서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엄마가 매일 득달같이 임신 강요나 하니까 당연히 같이 안 살아도 스트레스가 쌓이지. 그래도 스트레스가 불임의 원인인 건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얘기야. 예, 그래도 이제 임신했으니까 된 거지. 이제 됐긴 뭐가 돼. 설마 이 기회에 같이 살자고 할 생각은 아니지? 어머, 얘가? 미니는 남편 어머니니까 나쁜 소리 하기 싫어서 꾹 참고 견뎠어. 난 또 내 아내를 혼자서 견디게 했구나. 분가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었어. 사람이 살다 보면 참을 때도 있는 거지. 참는 것도 정도가 있어, 엄마. 엄마 시집살이는 도를 넘었어. 그럴 생각은 없었어. 자각 없이 저지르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이제 더는 못 참아. 난 더는 미니를 잃기 싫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 일에는 상관 마, 엄마. 예, 유준아. 그래도 오늘 맞선은 가야지. 결혼한 사람이 맞선을 보는 건 결혼 사기 아니야? 그래도. 뭐 어쨌든 혜린 씨도 안 올걸? 왜? 그쪽도 부모님이 억지로 맞선을 강요했나 봐. 뭐? 본인이 꼭 맞선을 보겠다고 했다던데? 그런 말 한 적 없대. 뭐라고? 맞선 얘기를 3일 전에 처음 들었다나 봐. 이혼한 아저씨는 역시 싫었는지 직접 거절해야겠다 싶어서 내 지인들을 계속 찾았대. 그래서 어제 혜린 씨랑 SNS로 연락을 주고받았어. 지금은 동거 중인 남자친구도 있다던데? 뭐라고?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데? 자세한 사정은 나도 몰라. 들을 필요도 없고. 어쨌든 나는 이미 기혼자고 혜린 씨 본인도 거절한다고 했으니까 이 맞선은 끝이야. 그럼 결국 엄마랑 혜린 씨네 부모님만 좋았던 거지. 말도 안 돼. 그럼 그렇게 알고 나랑 미니는 엄마 전화번호 차단할 거야. 잠깐만, 유준아! 일단 아빠 연락처는 남겨놓을 테니까 용건 있으면 아빠한테 말해. 유준아! 차단할게.
이번 맞선은 아빠에겐 비밀로 하고 진행된 모양이에요. 제가 아빠한테 미니 일도 함께 말씀드렸더니 아빠는 엄마한테 집이 떠나가라 호통을 치셨죠. 평소 조용하신 아빠도 이번에는 정말 화가 나셨나 봐요. 그리고 엄마가 다니는 취미교실의 선생님 혜린 씨의 할머니 말인데요. 금쪽 같은 손녀가 울고불고 사정을 설명하자 화가 크게 나셔서 혜린 씨네 부모님과 우리 부모님을 불러 몇 시간이나 설교를 하셨다네요. 아빠와 선생님께 혼쭐이 난 엄마는 취미교실을 관두고 의기소침해지셨죠. 동시에 그렇게나 바라던 손주를 안을 수 없게 되자 엄마는 그저 후회 속에서 지내고 있답니다.